어떨까?
응? 뭐가?
빼로 입양하게 되면.
뭐가?
아이고 잘했어, 빼로. 아이고 잘했어. 나 안 왔어.
대박.
사람에게 받았던 상처로 아픔이 있었던 빼로. 망원댁 가족이 되어 잘 지내고 있었을까요?
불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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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로 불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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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흔들어요. 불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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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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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투. 엠지세대 구경 중. 뭐, 뭐야?
꺼졌다 핸드폰.
이빨.
여보, 이왕 이렇게 된 거 저거나 좀 해봐.
네. 뭐?
이거 우리 선물 받았잖아, 망고.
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근데?
여기다가 치약을 슝슝슝 넣어주면은 빼루가 엉 하면서 초아가 이거를 막 물면서 치약이 슝슝슝 나오면서 이걸로 이를 탁 자동으로 닦는 거야.
생긴 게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것이 바로 자동 칫솔질! 칫솔질! 요요요 치카포카 치카포카 치카포카
잘한다. 아이고 양치한다. 아이고 양치한다.
치카 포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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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예 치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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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찌미의 우리 아이 육아법.
뭐해 얘?
빼로 강아지 강아지.
새로운 시대에 맞춰 영상교육을 활용하는 찌미.
얘한테 으르렁거리는 거야?
음.
이게 무슨 훈련이야?
음, 강아지.
산책 대신이야?
음. 소리 들려도 조용히 하게끔 하는 소리.
무성애 기르기.
빼로 이렇게 인정사정이 없어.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음악 시간.
아이고 귀여워.
이거 빼봐. 이거 빼봐. 빼로? 빼로?
아이고 좋아.
악기도 아니고 다시.
아이고 귀여워.
왜 대면 소리를 내?
힘을 썼어요.
잘했어. 잘했어요. 우리 빼로. 정말 땄어요. 닦기. 잘했죠. 왜?
웃겨서.
뭐가?
칭찬해주는 게 웃겨서.
앉아, 기다려, 기다리세요. 기다려. 손, 손, 기다려. 먹어. 옳지. 내가 먹이를 들이대면서 기다리라고 해도 기다려. 엎드려, 발라당. 아이고 좋아. 아이고 귀여워.
야!
이뻐.
거리두기 중이요?
응. 아이고 이뻐.
학대 아니고?
어? 거리두기. 엎드려. 엎드려. 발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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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당.
빼로가 점점 미쳐가는 것 같아.
삐에로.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왜 그러다 멈추면 또 얘도 멈춰?
랄랄랄랄라. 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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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너무 흥분했다. 어, 그래도 많이 좋아. 시간이 한두 달이 지나가는데도 기침이 좀처럼 나아지질 않았어요. 오늘은 목욕하고 빼로를 병원에 데려가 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말랐네 우리 때. 어, 여기 여기가.
아이고 좋다. 아이고 맛있어요. 빼로 잘 있지. 어. 이 가방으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했어. 근데 병원 가는 날 됐더니
이 기침이 뚝, 떠, 뚝 떨어졌어. 저희는 주주동물병원에 왔습니다.
웃겨.
잘 썼어요.
걱정과는 달리 의젓하게 진찰을 잘 받는 빼로.
빼로 잘 있네.
혹시나 폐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음. 임보처로 옮기면서 기침이 심해졌다가 괜찮아졌다 심해졌다.
엑스레이를 찍고 검사도 했는데 다행히 별 이상이 발견되지 않아서 일단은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어. 빼로 이제 으르렁 없는 것 같아. 낯선 사람 막 물려고 하고 이런 거 없어진 것 같아.
그러게.
선생님한테 전혀 안 그러던데?
선생님한테 동물 냄새 많이 나서 그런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남잔데 아저씨고. 혹시 남자가 아니셨나? 신기하지?
응.
뭐야 저거?
빼로는 이 자세가 편한 거.
너 뭐 잤어?
응? 아유, 우리 빼로 아주 아주 태평하게 주무셔. 어? 코에 이거 뭐 이렇게 다 묻혀가지고 깜짝 놀랐어. 이렇게 해가지고.
너 빼로 좋아?
코로나 검사. 코로나 검사. 콧구멍. 음, 귀여워.
빼로 키워?
뭐? 빼로가 놀랬는데?
빼로 입양해?
뭐?
빼로 입양해?
아니, 빼로가 집에 있다가 나중에 가면은 너무 허전할 것 같아서.
응. 허전하겠지 처음에.
근데 막 우리가 최근에 권태기 관련된 이야기를 나눴잖아.
음.
그래서 약간 빼로를 돌보고 키우는 게 <clears throat> 또 한 단계 또 약간 사람들이 애기 키우는 것처럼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 그런 생각이 문득 들면서도 음, 너무 이게 힘드니까 사실 그렇게 마음 먹으면 이제 책임져야 되는 거니까.
어떨까?
응? 뭐가?
빼로 입양하게 되면.
누가?
언젠간 강아지를 입양하고 싶다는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 빼로가 오고 함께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자꾸만 이 아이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처음엔 킴도 강아지를 키우는 건 너무 힘든 일이라며 결사반대를 외쳤지만 하루하루 시간이 지날수록 빼로가 너무 예뻐 보였는지 조금씩 고민하고 혹시 입양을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을 감당해야 하는지 생각해보고 있더라. 킴과 내가 함께 한 생명을 책임진다는 것은 어떤 일일지 설레기도 하지만 두렵기도 하다. 우리가 입양을 하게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간 막연하게 생각만 했던 것들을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이 시간들이 그만큼 우리의 관계가 단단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 같아 참 소중하고 감사하다는 생각도 들었다. 빼로야, 너는 어때? 우리랑 지내는 게 행복하니?
여보랑 빼로랑 좀 닮았어. 응?
갈색이라고?
응.